어디야? 우리 어디로 가야 돼? 몇 도인지 모르지?
엄마, 나 피나요. 아, 엄마, 이거.
이쪽으로 가보자. 우와, 여기 봐. 오, 여름에 오면 개울가 너무 이쁘겠다, 그지?
응.
물이 엄청 깨끗해.
나 여기 내려가 볼래.
안 돼.
아니야.
이야, 안에 돌멩이가 다 보여. 물고기는 없나 봐. 그치?
응.
엄청 깨끗하다. 우와, 재율아, 여기 집 엄청 많지?
응. 엄마, 두부 못 사요.
날개도 있다, 날개.
엄마, 두부 오줌 싸?
재율아, 이쪽에 또 집 있어. 엄청 많아.
와, 예쁘다. 그치? 이따 밤 되면 여기 다 불 들어올려나 봐. 그치?
그런가 봐. 응.
우와. 이따 밤에 또 와보자. 그래. 재율아, 엄마 얼굴 좀 보여줘. 그래.
<laughs> 와!
두부, 그래.
뭐야? 엄마 저기 봐봐요.
두부도 기... 어디? 오, 날개 두부랑 같이 올라가 봐.
몰라?
천사가 되어라. 날개를 맞춰야지. 천사가 되어라. 두부 여기 봐. <laughs> 완전 예뻐. 완전 예뻐. 재율이는 해바라기. 올라가. 재율이도 천사. 이래.
<laughs>
<laughs> 여기 산책로인가 봐, 여기가. 여기로 내려가 볼까?
뭐? 와, 저기 봐봐.
오늘 별로 안 춥지?
응. 저기도 어디지?
여기는 뭐 하는 데일까? 함재율, 여기는 뭐 하는 데입니까?
여기 귀신 나타나는 거.
뭐라고요?
귀신 나타나는 거.
헉, 어떤 귀신이 살아요?
콩콩 할머.
홍콩 할매? 홍콩 할매는 키 큰 귀신 아니야?
응.
근데 여기 키가, 키가 커야 되나?
아니에요. 엄마 나 지금 엄마.
여기는?
콩콩 할머니는 어, 말 안 듣는 사람이나 잡아가고 해.
<gasps> 그럼 얘도 잡혀가겠네.
그리고 달리기도 어 완전 빠르고 어 점프도 되게 잘하고 어 고양이랑 원, 영원히 같이 돼 있어.
엄청 빨아? 그러면 재율이 잡혀가겠다.
아니 엄마 여기 슬렌더맨 있어. 슬렌더맨은 눈이 코 입도 없는데 자세히 보면 입이 찢어져.
어, 물이 되게 깨끗한데 재율아, 물고기가 왜 안 살까요?
엄마 엄마 저것 봐봐. 물이 저렇게 계단처럼 이어져 있어.
음, 졸졸졸졸졸졸. 그래서 소리가 나는 거야.
여러분 이것 보세요. 제가 한번 꼬링 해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말을 한번 해요. 엄마 두부도 여기 태워봐. 엄마 일로 와봐. 두부도 내보내봐. 엄마 이거 해줘봐.
그거 네가 발로 하는 거야. 발로 앞으로, 뒤로, 먼저 뒤로. 그렇지. 운전해. 그리고 두부 무섭대.
신은 없으면 안.
물 주세요. 두부야! 두부야, 밥 다 먹고 산책 가자, 우리 두부. 엉덩이 흔드는 거.
비빔, 비빔면 두 개 끓일까?
아니, 배부른데?
엄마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어?
사람들 계속 들어오는 거야, 이제. 엄청 많이. 이따가는 우리 옆집에도 사람들 있을 것 같아. 그지 않을까? 꽉 찬다는데? 오늘 근데 날씨도
요새 글램핑은 별로 안 하고 다들 카라반 들어가고.
카라반이 두 개밖에 없던데?
너 나와봐.
아, 고추!
야.
누구?
너무 예쁘다. 밤 되니까. <gasps> 이봐. 예주 거기 서봐. 우와, 예쁘다.
엄마, 나 이거.
엄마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데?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다 리브지예요.
안녕하세요. 우와, 되게 예쁘다. 엄청 예뻐.
엄마, 나도.
보시다시피 캠핑장에 밤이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캠핑장의 밤은 너무너무 낭만적이고 예뻐요. 특히나 겨울 캠핑은 추울까봐 걱정하는데 막상 오면 그렇게 시원하고 기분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 이용하고 있는 방은 온돌방이어서 정말 뜨끈뜨끈 뜨거울 정도로 따뜻해서 더더욱 마음에 드는 겨울 캠핑입니다. 어, 계속해서 무르익은 낭만적인 캠핑장의 밤 저희는 즐겨보도록 할게요.
그래. 두부, 엄마, 두부가 여기 좋은가 봐요. 캠핑 가자! 엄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준비해야 되지?
밥 먹고.
밥 먹고, 밥 먹고 아빠.
엄마 밥 다 먹고 음료수 먹어도 돼?
어?
나 키가 작은 거.
자, 야, 짠 한번 합시다.
나, 난 얼음, 얼음물.
재열이, 재열이 잔 어디 있어? 얼음은 거기 줬잖아. 재열이 건 어디 있어?
얼음은 여기 있다니까.
재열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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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열이, 자.
우리를 위하여.
자, 예주가 한마디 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물이 없어. 다 먹었어, 아까.